얘들아, 여기 뭐 심을까 우리?
한 개, 한,
귀여워.
오케이.
꽃 예쁘다. 마음에 드는 거 인상 봐봐.
데이지가 제일 무난한 거 아니야? 데이지 이거.
나 얘 예뻐.
근데 데이 걔가 예뻐?
맞지?
엄마, 나 얘도 예뻐.
걔도 예뻐?
뭐, 라온이한테 고르라고 해놓고 결국 어떻게 고르나 한번 봅시다.
어디서 키우기 원하시나요?
주말 농장.
주말 농장.
네.
그럼 밖에다 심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음, 오케이, 오케이.
그냥 꽃 몇 송이만 심어보고 싶어서.
음, 이런 애들 되게 착한 애들.
아, 착해요.
응, 이거가 그거 너무 예쁘죠?
이거 예쁘다. 네, 저 이거 할래.
응, 그래요.
오스카.
라온이 이거 하나 해줘.
어, 라온아, 너 하고 싶은 거 골라.
나 이거.
얘 할까? 여기 얘네 계속 난다니까.
그거 할 거야? 데이지 할 거야? 뭐 할 거야?
어, 달라요?
이것도 있어.
뭐가 달라? 똑같은 거 아니었어?
아니야, 달라.
이건 데이지.
다 똑같은 건데.
이게 데이지 샘 마가렛.
응,
이게 더 귀여워. 이거 계란 후라이 같지 않아?
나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이거.
난 카네이션 골랐어.
응, 응.
이렇게.
오빠는? 오빠 one pick 없어?
나 나는 꽃 안 사. 나는.
피자 해 먹고 하게 이거 하나 심을래요?
아, 아빠
바질이야?
어?
고추.
이거 sweet basil 하나.
응, 응, 이거 잘 올라와.
어, 너 그런 거 어떻게 알아?
그래가지고 밭에다 심으면 잘 자라.
Sweet basil. 이거.
근데 하온이 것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빠, 나 저거.
아, 야, 하온이는
이것도 한 장 하자.
응,
카자니아 이거.
어, 얘 존재감이 아주 확.
가장이야.
근데 얘 진짜 너무 예쁘게 폈다.
응.
앞으로 필 거 많은 거. 어.
얘는 앞으로 완전 많이 필.
네. 네, 걔로 할게요.
어, 그거 하자.
그러면 티가 확 나겠다.
예.
피면 얼굴이 커서.
결국에 꽃을 심는구나.
와우, 잘했어, 라온. 됐어?
됐어. 무슨 그 다섯 평에 꽃을 이만큼 심으면 딴 거 뭐 어떻게 심냐?
결제 좀 해줘, 오빠.
그렇게 꽃을 심고 싶어서. 이 계산 네 개.
오 퍼센트던데 완전? 오.
길이 아주 별론데.
얘들아, 여기 뭐 심을까 우리?
풀.
꼭 여기 표지판 앞에다 심을래. 내 이름표처럼. 어디?
엄마, 나도 파고 싶.
아니, 여기 세 개 몰래. 아, 이번에 하온이 하나 파.
엄마, 나. 난 이쪽 옆에 파.
그래, 너는 옆에 한 개 더 파.
어, 내 거.
이, 하온아, 이거는 형아가 골랐는데 데이지라는 꽃이야. 예쁘지? 카네이션.
이거 카네이션은 어버이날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드린대.
이거 카네이션으로 어버이날에 할머니 할아버지 선물할 거야. 어때? 멋있지?
엄마, 나 이거 심을래, 좀 이따.
어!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하나 인사해.
아, 어떻게 맞았나, 타이밍? 언니 저 꽃 심잖아요.
꽃 심는 거야?
<laughs> 세 개.
왜 그런 거야?
어?
뭐 다른 거 심어야지 먹을 거 심어야지.
아, 욕 먹었어요. 꽃 심는다고. 엄마랑 신랑한테.
빨리 심어, 빨리 심어.
나 같으면 욕할 것 같다.
<laughs> 근데 티는 나겠어. 이름표가 필요 없어.
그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심어.
와, 진짜 반갑다. 근데 언니 요즘에 진짜 자주 만나지 않아요? 이게 이 셋째 친구가 하온이랑 조려 동기야.
어.
그래서
아.
도현이 안녕, 가영이 안녕, 지연이 안녕. <laughs> 언니 이따 구경 갈게요. 어?
아, 나 이거나 해줘.
이게 뭐지 오빠? 뭔지 알아?
당귀.
음, 진짜.
그래, 이거
그걸 좋아하는 건지 그거를 빌미로 삼겹살 먹는 걸 좋아하는 건지 모르겠다.
바로 따먹을 수 있는 걸.
결국 이거 따면 삼겹살 먹을 거잖아.
그 두 포기 심어야 돼. 그 끝에 하나 심어. 이게 많이 퍼진다고.
아, 그래? 그럼 이것도 잠깐 빼서 좀.
바, 너무 바질 옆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너무 너무
응.
우리 바질.
가까이 있어.
여기 한 개, 요 한 개.
근데 세 개인데?
아니, 한 개 뒤로 해야지.
그럼 이거를 뺄까?
이게. 어?
아니 아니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다니까.
아니, 요, 요 심으면 되잖아. 요 심으면 되잖아.
그래.
아니야, 나는 줄 맞추고 싶어.
아이고, 뭘 그런 거 맞춰.
아, 얘는 진짜 쓸데없는 줄을.
아니, 줄 맞춰서 심고 싶어.
야, 바질이 죽겠다. 난 저렇게 막 집어 던져보면.
니는 진짜 이런 일보다는 그냥 사무실에서 일해야 되겠다.
디자인해?
어, 그냥 그게 맞는 것 같다.
살려야지. 니네 뭐 죽이려고. 살려야지.
내가 왜 자꾸 식물을 죽인다 그래?
<laughs> 자, 자,
잠깐만.
전문가, 전문가,
거의 엄마 아빠가 운영한다고 봐야지.
그다음에 자기 씨앗이 뭐
거의 할머니
자,
뭐지? 몇 가지 돼?
할아버지가 운영한다고 봐야지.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셨다.
엄마 근데 이건 뭔데?
저는 할 줄 모릅니다.
뭐가?
가지?
뭐야, 고추?
가지 고추.
청양고추, 까리고추.
시골에 살았지만 할 줄 모릅니다.
어. 자기 너무 많다. 됐다, 됐다.
아니, 솎아 먹으면 되잖아. 뭐, 뭐, 뜯어먹을 일 있나?
아니, 그 속가 먹어도 너무 많아.
솎아 먹지.
야, 개성 좀.
엄마, 개상, 개상정에 무슨 빼곡해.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거기서 이건 뭔 심나 고민하자.
안 나오면 딴데 봐. 그러면 됐어.
우리 아이들은 그냥 길가에 그냥 삽질하고.
이게? 여기 이거 심어야 돼, 오빠.
<laughs> 갈 길 잃은 손 아직도.
어, 그래, 그 끝으로. 그거는 키가 크잖아.
근데 그 밑 뒤에 뭐 부추인가 뭐 심어놨다며. 꽃, 꽃 심을 때 큰 소리 치더니 <laughs> 한마, 하나도 좀 못하고.
아빠, 아빠 밑에 뭐 있어.
아니, 그런, 그런 식으로 약간 몰아가지 마.
모는 게 아니라 지금 전문가 앞에서 그냥 한없이 작아진 우리야. 원래 뭐 가지 뭐 이런 거 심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지자, 요.
아빠 줄 맞춰서 해줘.
응.
그놈의 줄은 진짜.
공간 딱 맞게 요, 얘 열로 조금 먹는 데라.
뒤에 고추 심어.
어, 그래.
이거 깻잎은 요, 요 심자.
토마토는 가오로.
토마토. 어. 토마토 그러면 이쪽에 심을까?
너 뭐해? 말 좀 해.
아니야, 아니야. 자기야, 이, 이, 이렇게 토마토, 이렇게.
여기 내 분야가 아니야.
그냥 그냥 지.
까리 고추가 있고 청양고추 고추가 있는데 그냥 막 다 섞여버렸네.
어. 그래, 뭐, 어, 괜찮아. 따, 아무거나 따면 되지, 뭐.
그냥 괜찮아. 어. 하온이 하나 심어봐. 자, 여기, 여기다 심으면 돼. 알았지?
어, 이거 하면 잘한다.
잘한다. 엄청 잘한다.
또 꼭꼭 눌러줘. 흙 덮어서. 응, 덮어서.
여섯 살 농부네.
어이,
어이구, 잘한다.
어구 잘하네.
잘했다.
잘하네.
아니 저렇게 손이 야무지다고?
됐어. 오, 야무락진데 아주.
이거 엄청 꾹꾹 눌러.
오, 잘했어. 그래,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엄청 꾹꾹 잘. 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야, 눌릴 게 없네.
그것도.
잘 심어갖고.
더해.
아니, 고추는 너무.
아빠, 나 좀 더 심고 싶어.
됐어, 자기.
조금 더 심고 싶어? 저거 깻잎 남은 거 그러면 할머니랑 더 심을래?
하은아, 이쪽 진짜 좋아.
어디 봐봐. 달, 우와, 달팽이네.
달팽이. 이거 한 개, 한.
귀여워. 비가 왔었나 보다.
오케이. 그렇지.
오늘 오는 것도 겨우겨우 속 끌려오듯이 이렇게.
멱살 잡고 끌려왔는데. 그래, 지금 흙 한, 흙 하나 안 묻히고 지금 카메라만 지금. 이게 봐봐요. 장갑 새 거야.
장갑, 장갑을 왜 줬는지 모르겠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왜 주더. 신발도 신었어.
네, 복장만 갖추고.
아, 촬영, 촬영요.
여기, 여기가 가지, 그리고 고추, 깻잎이에요, 깻잎. 이거는 이제 토마토. 토마토 하나, 둘, 세 개, 네 개. 비어있는 것 같지만 여기에 상추 씨를 뿌려서 상추도 두 가지 종류로 이제 쌈채소 존인데 제가 좋아하는 당귀, sweet basil이라고 바질도 심었고, 이제 이 세 개가 저의 것이죠. 이거는 카자니아인가? 데이지. 그다음 이거는 카네이션이에요. 안녕, 다음에 또 올게. 간다.
맞는데?
찍을래?
저게 볶음밥이야?
응, 그래.
어, 사이드. 내가 잘했어. 아니, 내가 잘했다. 언니가, 나도 이거, 이거만.
뭐?
야, 푸짐하다, 미정아.
엄청 커, 감자튀김. 아니, 포크로 가져가.
걔들은 감자튀김 있으니까 딱 좋네. 감자튀김을 하나 더 해줄 걸 그랬나?
달팽이 보면 좋겠다.
저번에 그 달팽이 있나 한번 찾아봐. 우리 텃밭 찾아봐. 어디 있는지. 라온 찾을 수 있을까?
어, 저 좀, 어. 엄마 여기 중간에 빠져.
와, 많이 자랐다.
엄마 이거 뭐야?
와, 빼곡해.
할머니 이게 뭐예요?
뭐가, 그건 우리 거, 우리 밭이 아닌데?
엄마, 엄마, 어버이날.
어버이날.
어.
<laughs>
이따 하나씩 따가도 내가 내 밭이니까.
그래, 내가 정수, 정수한테 따가라 그랬어.
어.
할머니 이거 우리 밭이에요?
어.
와, 대박!
존재감 확실한 저의 밭입니다. 시선 강탈 꽃도 있고요. 그 옆에는 바질과 당귀, 그리고 나머지는 상추랑 깻잎이랑 또 상추랑 엄청 많죠. 와, 빼곡.
야, 계산 좀.
엄마, 개낭정에 무슨 빼곡해.
아니, 그래서 속자, 속이잖아.
응.
할머니 이거 뽑으면 안 돼요?
뽑으면 되지. 저, 네 앞에 요도 있네.
그게
어디요?
그 맞네.
아니야.
됐다.
그게 뭔데?
이건가?
응.
이거?
응. 밑에 딱.
아니, 그 뿌리째 통째로 뽑아.
전구지 어디인지 알아? 전구지.
전구지가
이거?
응.
아빠 부추.
부추. 부추.
오, 맞아. 하은이 잘했어.
이가 다르잖아.
얘는 뭐지?
깻잎.
깻잎.
이거, 이거, 이거.
깻잎.
깻잎.
이 작은, 이게 작은 게?
우리가 뿌린 거, 우리 뿌린 거,
깻잎.
아, 그래, 깻잎 이렇게 작게
뿌린 거라고.
이건
시작하나?
뿌려.
민들레다, 그치?
강원이 친구 같대.
어? 또?
강원이 친구 같대.
깨로 남겨놔야 되겠다.
나중에
응, 그래야.
애들 뭐 하나 보러 가야지.
어, 달팽이 아빠 달팽이 있다.
야, 근데 달팽이 사람 다니는데 너만 죽으니까 한쪽 구석으로 보내.
아빠 여기 봐봐 이거.
보자, 손에 올려봐. 손에 손바닥에 올려봐.
달팽이 안에 살아있고요.
네, 지렁이다.
지렁이 뒤에 지렁이.
아이고, 징그러라.
어 예. 엄마가 잠깐만.
야, 지렁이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몰라. 기운이 많아. 이거 미꾸라지 아니야?
지금 꼭 미꾸라지 같이 가네.
어 잠깐만. 뭐 있다? 지렁이.
지렁이 진짜 빠르네.
어.
어? 이게 뭐지?
지렁이.
지렁이 엄청 길다.
어, 지렁이 근데 진짜 빠르네.
뱀 같, 뱀 같아.
맞아.
근데 뭐 있지?
진짜 빨라.
엄청 커. 근데
몇 살이지 얘?
너 몇 살이야?
다섯 살.
다섯 살.
아!
우, 조심해.
기운. 요만글글.
잠깐만 아빠. 얘 엄청 나이스. 엄청 어 달팽이다. 응, 살아있어.
뭐 자연스럽게 오네, 우리 애들 사이에.
형아 한번 여기다 놔봐. 응.
어, 시험이다.
왜? 여기.
에? 움직이지 타야 있네.
아빠야 이거
어, 손군데.
뭐인데?
여기 돌 뒤집으면 나와. 아 잠깐만.
야, 이게 꼭 해루질하는 거랑 똑같아. 큰 돌을 뒤집는 거 복권과 같은 거야. 큰 돌 뒤집어서 낙지 같은 게 나왔을 때 그 기분이 있어. 오, 뭔데?
어, 야 콩벌레 짝짓기 하고 있는 거.
어? 뭘 해?
아, 나 콩벌레 짝짓기.
아, 나 작게 말해. 대낮부터.
콩벌레?
아, 농사가 쉽지가 않네.
뭐 했나? 풀, 풀 씨만 뿌리고. 뛰지마, 하온아!
농사가 쉽지가 않아. 꽃이 얘가 진짜 얼굴이 엄청 큰 아이인데 진짜 예쁘게 폈어요. 와, 멀리서 봐도 진짜 시강. 데이지도 있고 카네이션 부모님 보고 가셨어요. 이렇게 아직 안 핀 것도 있고 얘가 진짜 예쁘게 폈어요. 비가 와서 물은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잡풀 다 뽑았으니까 다음 주에 와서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
주말 농장 같은 경우에 잘 하시려면 일단 자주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줄기를 대실 때 아무래도 줄기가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토양 내 유용 미생물도 있을 거고 병균도 있을 설명드리기에는 한계가 좀 있고 여러분들이 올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실
여부, 예.
토마토, 상추, 토마토.
하시고 밑에 보면은 어, 하시고 맨 밑에 이제 접수증이 있습니다.
저 꽃 심고 싶어요, 꽃.
예, 전수라고 표시되어 있죠. 그거는 위치는 위치가 이제 가시면
<laughs> 예쁘잖아요. 보러, 보러 갈 때마다 예쁘잖아요. 접수 완료. 가자.